반갑습니다. 열 배 가는 주식 이주원 전문가입니다. 자, 지금 저번 주부터, 아니죠, 구월 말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시장이 어렵, 어렵습니다. 지수는 빠지고 있고 완벽한 개별 장세. 개별 장세를 다른 말로 하자면 이제는 더 이상 개인들이 혼자서 수익 보기는 어렵다. 지금 같은 시장일수록 진짜 굳건한 방향, 제대로 된 흐름 찾지 않으시면 열 배는커녕 원금 회복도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한두 달 하자고 주식 그만두실 거 아니시고 내년까지 내후년까지 정말 열 배 갈 수 있는 방향 오늘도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린 뉴딜의 종착지 준비해 왔으니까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본 그린 뉴딜. 그렇죠? 어, 뭐 바꿔 말하면 정책주다. 그린 뉴딜 앞으로 오 년간 칠십삼조 원 투입, 그리고 일자리가 육십육만 개가 창출될 거다라고 제가 삼 차 추경 때 강조를 해드렸죠. 자, 정책주의 좋은 점은 이 정책이 실패하든 성공하든 간에 무작정 오른다. 하지만 이 그린 뉴딜이 더 이상 국내에만 한정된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흐름이 바뀌고 있는, 갈 수밖에 없는 돈들이 흘러가는 방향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도 이유 그리고 국제사회 또한 그린 뉴딜 공조를 강화하고 있는 시점인데요. 지금 시점에서 그린 뉴딜이 다시 한번 부각되는 건 이분 때문이겠죠. 예. 강력한 미국 대선 후보자이자 현재 지지율을 앞서고 있는 이 바이든의 주요 공약이 탄소 배출 재료, 이거를 제일 순위 공약으로 넣고 있고, 현재 트럼프보다 지지율이 보통 한 뭐 십칠 퍼센트 이십 포인트 앞선 시점이기 때문에 삼 분기에 이어서 사 분기 초반까지도 이 그린 뉴딜, 뭐 조금 세부하자면은 태양광, 그렇죠? 태양광부터 시작해갖고 수소, 풍력 등, 뭐 이 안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은 지열 에너지도 있을 수 있고 수열 에너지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에너지, 그린 뉴딜 쪽으로 흐름이 바뀌고 있다. 물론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그린 뉴딜 정책 속도 영향이 바뀔 수는 있는데 방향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럽, 중국, 미국 그리고 일본까지 현재 참여를 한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모든 탄소, 모든 탄소를 삼십 년 내에, 삼십 년 내에 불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제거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역사상 처음 있는 이 green shift 교체가 시작되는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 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코로나 이후로 자연이 바뀐 거에 대해서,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고, 이 탄소 배출 제로가 이제는 우리나라, 이유, 그리고 중국, 미국, 일본까지 전 세계적으로 바뀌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물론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미래는 뭐 바이든이 될지 트럼프가 될지는 모르고 이 정책 속도에 영향이 미칠 수는 있으나 방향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칠월 달부터 강조해드렸던 그린 뉴딜, 어, 벌써 시월 달이니까 삼 개월이 지났네요. 네, 시간 참 빠릅니다. 뭐 시월도 지금 이제 중, 중순을 끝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곧 있으면 십일월이 될 거고, 이때는 머리가 길었네요. 네. 칠월 핵심은 삼 차 추경에서 그린 뉴딜, 특히 태양광 종목을 딱 두 가지를 추천을 해드렸었죠. 첫 번째가 한화솔루션, 그리고 두 번째가 윌링스까지를 강조를 한 최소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제야 한화솔루션은 누구나 다 부인할 수 없는 태양광에서 대장주로서 역할을 하고 있죠. 무려 첫 방송 때 만 팔천칠백 원에서 지금 현재 고점의 오만 원 대비 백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받고, 윌링스는 제가 숨겨진 원석 종목으로 추천해드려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안겨드렸던 것 같아요. 하, 뭐 윌링스도 그렇고 한화솔루션도 그렇고 솔직히 살 수 있는 자리와 기간은 충분히 드렸는데 마지막에 따라오신 분들도 충분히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봤을 거다. 심지어 생각보다 <laughs> 윌링스를 제가 설명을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올인 네, 하신 분들이 한화솔루션보다는 윌링스 쪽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숨겨진 어떻게 보면 태양광 인버터 기술, 국내 일 위 인버터 기술에 파이브지까지 담고 있는 재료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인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과연 이 수익률은 가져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일반인과 흔히 말하는 개인 투자와 전문가의 차이가 같은 방향은 볼 수 있는데 그 뒤에 시야폭이 다릅니다. 보통 제가 윌링스의 그 목표가를 이만 원으로는 설정해 드렸는데 이 이만 원까지를 온전한 수익을 보신 분들은 오 퍼센트 내외라고 봐요. 그러니까 삼 분기 때는 한화솔루션, 윌링스, 이 태양광 종목을 강조해드렸다면 그 이후 그린 뉴딜, 신재생에너지 수혜 종목들 방향이 오늘의 핵심 재료와 내용입니다.
저번 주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인공태양 프로젝트라고 거창하게 말씀드렸어요. 자, 태양광은 많이 들어봤고 현재 태양광 에너지 자체가 태양열로 하는 에너지인데 인공태양, 이제 더 이상 이 영화나 에스에프, 만화에 나오는 내용이 아닙니다. 이 사진은 스파이더맨 투에서 이 핵융합, 인공태양을 만들어내는 내용을 정하고 왔는데요. 실제로 미국 연구팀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인공태양을 가동 목표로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시점에서 전기차, 수소차에만 몰두하고 있을 때 이미 인공태양은 연구가 어느 정도 돼가고 있다. 그리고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정말 이유, 그렇죠? 유럽연합, 미국, 러시아, 일본, 중국 등 지이십이 대부분 참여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라는 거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게 초대형 프로젝트, 다른 말로 하자면 인공태양 프로젝트를 인류 최대 프로젝트다. 어, 이 말은 제가 그냥 허풍으로 지어내는 말이 아니고 진짜 다들 연구진들이 세계 각국에서 하는 말입니다. 인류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점인 이 에너지를 바꿀 수 있는 인류 최대 프로젝트가 현재 세계에서 연구하고 있는 이 인공태양 프로젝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핵융합을 통한 태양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여기서 핵심은 이 일억 도가 넘는 핵융합 장치가 핵심입니다. 핵심. 그리고 이거는 방사능 폐기물, 그러니까 원전과는 다르게 방사능 폐기물이 나오지 않고, 그리고 주요 핵심, 미세먼지 탄소가 걱정 없는 청정 에너지원이다. 기술력만 기반이 된다고 한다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안전성. 또한 폭발 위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뭐 장점만 설명해 둔다면은 진짜 실현만 된다면 정말 완벽한 내용이겠죠. 그리고 현재 인공태양이 국내 기술은 어디까지 왔는지가 핵심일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세계 첫 일억 도씨 인공태양의 핵심에 있습니다. 연구를 개발을 선도하고 있고, 지금 이게 일억 도씨 플라즈마에서 일 점 오 초간 성공했기 때문에 약 현재 벌어들이고 있는 자금은 육천억 정도. 근데 이거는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이 토카막, 핵융합 장치가 핵심이겠죠. 어떤 내용이든지 이차전지 배터리에서 어떤 게 핵심일까? 수소차에서 어떤 수소 연료전지가 가장 많이 들고 어떤 게 핵심일 건지가 가장 포인트일 것 같은데, 여기서 항상 세계 최초, 세계 첫 발을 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미 뭐 미국에서 연구를 하고 있고 일본에서 연구를 하고 있고 이유에서 연구를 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좁은 땅덩어리와 인구에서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기술들, 반도체, 조선, 그리고 이 차 전지까지 정말 여러 분야에서 모르는 사이에서 충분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초전도 핵융합 연구를 이 카이스트에서 한국이 선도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장비 발주를 잇따라 따내고 있다는 점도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올해가 어떻게 보면은 전기차, 이 차 전지, 그리고 수소가 한국을 주도하는 해였다면 내년 초부터는 이 신재생에너지, 인공태양이 주도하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예견을 해보고 있고, 이 안에 우리나라가 핵심적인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선도하고 있다는 점이 정말 자랑스러운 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국제에서 공동으로 이터라고 하는 핵융합 반응장치 조립을 시작을 했고요. 여기서 현재 국내에서 맡고 있는 게 진공용기, 그리고 blanket 모듈, 코일까지. 딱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전 세계에서 모든 뭐 이유 그리고 러시아, 미국, 중국 등이 하고 있는데 현재 연구개발이 가장 활발한 국가는 한국, 중국, 일본이고 마찬가지로 중국에서 막대한 정부 지원금을 투자해서 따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뭐 물론 국내에서도 지원금이 뭐 몇천억 원 투자하고 있긴 하는데 중국의 막대한 공산당 자금을 이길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선도하는 위치에서 저는 우리나라가 비록 기름 한 방울, 자, 자원이 한 방울도 안 나오고 있지만 에너지 강국으로 유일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 인공태양 프로젝트에서 선두에 있는 방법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핵융합, 인공태양 프로젝트를 저는 열 배 가는 제 타이틀을 걸고 파이브지, 뭐 자율주행에 이어서 주도 섹터로 넣을까 합니다. 여기에 먼저 참여하고 종목 받고 같이 한번 저점부터 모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윗번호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태양 플러스 성함 남겨주시면은 차례대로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장이 굉장히 어려울수록 뭐 종목이 많다고 매매를 많이 한다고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이 아닙니다. 그럴 바에면 지금부터 진짜 추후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경쟁력 갖춘 기업들 저점부터 모아가시면 됩니다. 너무 짧게 짧게 한 달 보지 마시고 조금 더 길게 긴 호흡으로 매매하시고 제대로 된 방향 보신다면 충분히 이렇게 지수가 내려간 시점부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인공태양 관련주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러 가지 제어 시스템 개발 용기부터 많지만 가장 대표적인 한 종목 들고 왔고요. 뭐 아직까지는 원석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뭐 아직까지 뭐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종목도 아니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국내 유일 이터의 납품 기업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한 문장으로도 끝나지 않았을까? 만약에 인공태양의 관련주에 관심이 있고 제가 항상 좋아하는 최초 유일 이터의 납품 기업하고 있는 이 모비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은 핵융합 발전 제어 시스템을 개발했고 이 시스템 자체가 이피아이씨에스, 에픽스라는 기술인데 국내 유일, 유일 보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초정밀 설계, 설계 제어 시스템. 제가 글씨를 잘 못 쓰진 않는데 <laughs> 잘 안 써지네요. 그냥 초정밀 설계 제어 시스템, 이 에픽스라는 설계 시스템 설계 기술을 갖고 있는 국내 유일 기업이고 국내 유일 이터라는 국제 핵융합 실험로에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주가 자체는 지수가 떨어지면서 바닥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물론 제가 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실상 차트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어, 뭐 몇십 년 전만 해도 이 차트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 기업 간의 방향과 분석에 따라서 차트는 바뀔 수 있다고 하는데 물론 중요하죠. <laughs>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자, 거래량도 좋고 기준봉도 나오고 있어요. 항상 지금 이 차트가 예전의 차트랑 되게 비슷한 게 어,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오롱 머티리얼과 차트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아직까지 굉장한 자금과 돈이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같이 지수가 횡보하고 있는 시점부터 모아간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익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항상 하는 그 만족이라는 기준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기업이다. 뭐 아직까지 모비스가 이 핵융합 발전 제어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여기에서 나오는 매출은 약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뭐 전년 동기에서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이 됐지만 갈 길은 멀리 있다. 여기서 뭐 이 제어 시스템과 개발해서 똑같이 지금 연구하고 있는 게 뭐 사 차 산업, 머신러닝 서비스, 개발 중인데 이게 핵융합 가속기 및 이 제어 시스템 개발 과정에서 이 빅데이터의 저장 관리 능력 그리고 추출하는 능력까지 역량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향후 사 차 산업혁명, 이 머신러닝 서비스 솔루션과 핵융합, 그야말로 인공태양 두 가지까지 모두 가져갈 수 있는 기업이다. 사실상 뭐 많은 기업들, 많은 종목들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상의 이유도 있고 제가 이렇게만 설명을 해드려도 충분히 뭐 적게는 몇백만 원, 한 오백에서 많게는 오천만 원까지 투자하시는 분들 봤습니다. 물론 몇 억까지, 그렇죠. 근데 제가 매번 설명해드리지만 종목을 안다고 해서 만족스러운 수익을 누구나 다 얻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제대로 된 매수 시점, 매집 기간, 매도 시점까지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윗번호로 태양, 지금 방향 못 잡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인류 최대 프로젝트, 이 인공태양 프로젝트에 참여하셔서 모비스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종목들, 미래 종목들, 사 차 산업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종목들 하반기 때부터 저점부터 모아가시면 충분히 원금 회복은 물론 열 배까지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지금 괜히 지수 떨어졌다고 방향 못 잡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방향, 기회 준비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만족스러운 수익을 같이 보셨으면 합니다. 제 타이틀이 열 배 가는 주식인데 어, 많은 분들이 많이들 물어봐요. 대체 언제쯤이면 얼마나 기간 동안 만들 수 있냐 하는데 몇 달로는 절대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봅니다. 사실 뭐 한 달로 진짜 천 퍼센트를 수익을 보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올해 같은 말도 안 되는 장에서 뭐 대표적인 게 삼성중공업, 그쵸? 뭐 씨젠, 여러 가지 정말 옥석 같은 종목들이 나온 시점이었죠. 근데 이제는 그런 시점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일억천금을 노리다가는 계좌가 깨집니다. 주식에서는 일억천금은 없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내 인생에서 열 번만 난다면 인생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거에 필요한 거는 확신, 그렇죠? 그리고 신뢰, 제 말을 믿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놓치고 있는 디테일, 기업 분석, 점유율, 최초, 유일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적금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저희는 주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파도는 매번 칠 겁니다. 지수하락, 악재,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면서 한두 번이 아니고 몇십 번, 몇백 번은 올 수 있어요. 하지만 투자이기 때문에 저희가 거쳐야 할 난관들 뿐입니다. 배는 한국에 있으면 가장 안전하지만, 그쵸? 여러분들의 돈은 은행 적금에 있으면 가장 안전하지만 은행 적금이 투자는 아니고 재테크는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열 배 갈 수 있는 방향들은 매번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키워드는 그래서 태양. 빨갛게 빛날 수 있는 계좌를 만들 수 있는 하반기 기회 먼저 드릴 테니까 참여하셔서 수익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사 차 산업혁명과 어떻게 보면 그린 뉴딜의 종착지, 그쵸? 가장 화두가 되는 신재생에너지, 탄소 배출권의 종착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양광은 이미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삼 분기 한화솔루션 그리고 이 윌링스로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익을 보여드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들어가는 프로젝트는 아무래도 그야말로 인류 최대의 프로젝트라고 하죠. 인공태양. 분명히 한 번쯤은 시세를 줄 거고 관심이 갖게 된다면 선도하고 있는 우리나라인 만큼 충분하게 큰 수익들 안겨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모비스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기업들 연구하고 분석해서 추출해내고 있습니다. 같이 와서 수익 보실 분들 혼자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참여하셔서 꼭 좋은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방향, 좋은 종목, 좋은 기업 분석하고 연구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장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